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매미티비예요. 오늘은 점프맵을 해볼 거예요. 지름길로 가겠어요.
시작할게요. 나 지름길로 안 가, 이 새끼야.
나도 지름길로 안 가.
안 돼. 살한다? 근데, 근데 저녁으로 바꿔야 되는데.
음, 매우 공중 공중 점프맵이래요.
이 단계 매우 어려운 공중점.
따세 따세 따세.
그냥 이렇게 가면 이날 죽일까요?
뛰어내리세요.
네, 죽을게요.
마지막 단계 어려움 용암 유리 점프맵.
마지막 단계라고? 왜? 괜찮아. 또 있으니까.
가봅시다. 가봅시다. 따라라란 따다.
안 돼. 뭐냐 이거?
거기가 집니다.
개사기.
이제 엔딩을 보면 되겠네요.
제가 못하는 건 진짜 엔딩이야?
음.
세진이 벌써 갔네요. 난 못 갔지만.
이 엔드.
아! 진짜 렉.
예.
렉 존나 시.
네, 이제 다른 맵으로 가도록 하죠.
기다려요. <laughs>
아니요.
죽을까?
응, 빨리 다른 맵으로 가요. 아니, 다른 맵 하라고.
진짜 이런 점프 지름길이라면서 왜 이렇게 가기가 싫지? 어. <laughs> 진짜 마크의 버그가 많네요.
아, 빨리 나가.
세진아 작작해 잠시만.
살리바.
왜?
딴 맵 넘어가.
근데 저 유튜브의 이름이
강상현 강이라고 돼 있어. 그거 그냥 대시만 해도 돼.
알아. 야, 뻥까지 마.
계속 대시 안 했거든. 응, 응, 응.
네, 다른 맵 가볼게요.
다른 맵 안 돼.
<laughs> 나는 사람, 어떤 사람에게 잡혀 이상한 집에서 못. 이 탈출 맵은 계속 이어서 만들어야 예정이오니.
상현아, 거기 어디야?
아, 철문 보이지 마. 어, 야, 좀비다!
아니, 근데 거기가 어디야?
여기. 돌아봐. 어이?
<laughs> 네, 이 탈출맵은 끝났습니다.
네, 저 혼자 할게요. 어잉? 너 보고 있어, 내가 하는 거. 그, 뭐지?
탈출맵을 까도록 합시다.
맨손 갖다가 부숴버리고.
아, 진짜. 아, 곡괭이 좀 주자.
이제 내가 한번 터치한다면?
부서져라. 안녕, 좀비야. 안 싸우는 게 좋아.
상현아, 네 소리 좀 줄여.
야, 저거 뭐냐? 저렇게 할 수 있냐?
어.
어떻게?
그거 가끔씩 이런 좀비 나오잖아.
와,
그걸 이용해서.
나 점프맵인가? 아니, 그냥 가는 건가? 점프맵인가? 사 편 업데이트.
극당님이 오셨다.
잠시만요. 버그가 왔네요.
버그 쓰는 버그.
나 순간 나 여기 설레는 줄 알았어.
네, 제 맵으로 이동합시다.
야, 육성 맞지 내 거.
응? 덕숭?
육성.
아니, 몰라. 아, 맞다.
어, 뭐지?
아빠가 했지.
아, 친추한다 했는데. 네, 잠시만요. 잠시
어? 뭐지?
백발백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발? 백발아니.
어?
제발 백퍼여라.
제발 터지지 마!
내맘 야, 어떻게 생긴지 알려줄까? 일단 문에 아무 블럭이나 설치해. 그리고 싸워. 너무 너무 만만하지 마.
야, 블럭 맨손으로 부셔도 되냐? 아니, 철문?
응.
왜 철문 있죠? 왜 철문 있죠? 철문.
여기 들어가는 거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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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쯔, 쯔, 쯔. 바이. 오. 나 빨리 친추해야겠다. 같이.
근데 불안해.
같이. 상훈이. 삼십 몇 레벨이야. 같이.
꽝이다야.
뭐 뻥이다 야. 왜 나 혼자 가는 거 벌써 삼십일 렙이야.
유이, 씨발!
그런 사람 많잖아, 민규야.
아이씨. 내 앞에서.
근데 왠지 상현이만 왜 이렇게 자리가 많은 거 같니?
맞아.
따다, 도망가자! 좀비다!
따다따따.
아, 너도 이거냐 이제?
나가라!
나 내일 그거야.
네, 여러분, 잘못 보신 거고요.
음.
삼십 개.
네, 잘못 보신 거 맞아요.
내 친추를 하도록 합시다. 대근짱.
대변장?
대결?
대근.
<laughs> 미친.
진짜 그렇게 들렸는데.
아, 윈도우 십 돼서 개편해.
민규 구이공삼 있었어.
아, 진짜?
야, 걔 총 봐야지, 민규.
아.
가즈? 어, 진짜니?
근데 왜 팔렙이니?
할래.
야, 보여줄게.
아니야, 세진 아닐 거야.
응, 아니네.
<laughs> 자,
네, 제 점프맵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봐봐라. 어딨냐?
새 걸로 갈아입도록 합시다.
뭐지? 뭐딩? 뭐딩?
자, 일단 교체시키고.
고고싱.
야, 봐봐라.
어.
난이도를 좀만 키.
근데 너 총이, 아니, 넌 그 육성까지만 있다는 뜻이잖아.
아니야.
그 지금이 육성이란 뜻이야. 맞지?
어.
보여줘봐, 니가.
알았어.
방금 보여줬잖아, 근데.
맞아.
나는 확실히 믿기지가 않아서.
그래, 넌 믿기,
난 확실히 믿기는데.
어?
너는 믿기지 않다고 생각해.
아니, 뭐냐, 근데?
그럼 되잖아. 맞다, 나 이거, 이거, 이거 개쩔어, 이 총.
알 바 없어.
이거, 소콤.
뭐가?
나 소콥 있는데.
너도 있니?
응.
보여줘봐, 실제로. 아니.
실제로? 야, 어떻게 실제로 어떻게 보여줘?
아니, 보여주라고, 핸드폰으로. 진짜 말귀를 못 알아듣네.
네.
응.
버그를 썼습니다, 전.
잠깐만.
무슨 버그?
바이.
잘 가라.
교체.
절대 난 죽지 않아. 왜? 어.
어, 인벤 세이브잖아.
게이득. 달려라, 닌게나. 네, 죄송합니다. 다시 다운. 자, 점프맵을 다운받으를.
칠 분.
자, 봐봐. 이거다, 이거. 이거 아니고, 이거.
왜?
개뜨끔했다.
아닌데.
나는 그렇게 생각할게. 아니야.
네, 저랑 설립이 아니면 버그 중에 저랑 점프맵 하실 한 분 구함.
안물. 저 이거 좀 깨고요. 와, 여기가 끝이. 뭐냐? 어, 불안한데요, 여러분.
와, 레벨업 됐다. 재미.
으, 예, 그것만 아니길 바랬지만 그거였다.
응? 이게 뚫려있네. 개쉽네.
뭐 말이야?
점프맵을. 네.
어, 클래스.
어, 뭐냐?
거지 키우기 못 봤다. 과연!
나 거의 육십팔억 얻었어.
나 백억 얻었어. 얻다.
야, 이거 뭔가 불안하냐, 왜 이렇게? 저거 뭐지?
아니, 이것은 우리 했었잖아.
응.
뭐?
이백억!
아이, 나 삼백오십억까지 벌었는데.
이백사십억이야.
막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와우.
오늘 됐다.
나 외계인 샀다? 아, 아직도 못 샀냐.
그래서 얘, 얘, 어,
지금 빵.
얘 샀, 얘 나 오렙이야.
얘 이미 샀었어.
나 오렙이야.
얘 오랩으로 업그레이드 한 거야.
어.
선생님 할 말 없지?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다 팔아버리고.
당황하셨어요.
어, 개 쉬운데.
다 팔아버리고. 부동산에 가세요.
산호라면.
사내라면 아니야? 꽝.
야, 나 개쩔어.
세진아 봤냐?
자산에 가보면은 다 있다.
아이 새끼가 이씨.
다 있다, 다 있어. 다는 아니야.
응? 뭐지?
가자.
네, 이거 하실 분 구합니다.
저요.
네, 가도록 합니다. 인벤 세이브 풀고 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뭐냐?
템이 있어가지고.
아, 그 큐브? 에이, 우리 해봤잖니.
아니, 우리 깨자 그냥.
그냥 깨야지.
여기선 있어요.
그거 없어.
있어 원래.
아, 있긴 있는데 렉 때문에.
일 단계로 와.
뭐지?
잠깐만, 나 솔리백걸 들어가 버렸어.
안녕 버그야.
미안.
오, 오래 걸렸어요 막.
렉 걸려서 미안.
왜냐면 버그티비님이 오셨기 때문입니다.
어?
아주 세계적인 유명 비제이가 아니에요. <laughs>
당연하지.
세계적인 유명 비제이는 양띵 아니야?
아니야.
누군데?
영국 남자.
아 진짜 조시.
조시?
조시 애플이라는 줄.
진짜 못생겼네.
너도. 아니야.
아, 잠깐만. 왜 시프트가 안 눌리니?
근데 왜 눌러?
나? 나 누르고 해야 돼.
점프. 민규야, 난, 난 너보다 위에 있어.
이렇게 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알아.
어, 뭐가 안 써.
시프트가 안 눌려.
버그야, 안녕?
어, 안녕.
시프트 점프를 왜 하냐 개인적으로.
해.
왜?
상현아, 넌 한 칸에서도 대시 점프라니?
그냥.
어.
그리고 그, 요,
아니 한 칸에서 안 해.
그랬잖아.
두 칸에서 하는데.
너 이랬잖아. 이랬잖아.
나 두 칸에서 하는데.
한 칸, 그거 용암.
어 여기다.
야, 용했으면은 당황을, 당황을 해.
아?
모든 사람들이. 나도 그렇고.
나 안 그런데?
뭐가 용암?
민기야, 너 피야, 아니, 배고프면 안 달아?
달아.
먹을 거 줄까?
아니?
그럼 나만 먹을게.
어.
내가 먹, 싫어.
피플로 해. 꺼져.
그럼 나한테 와, 내가 먹을 거 줄게.
아.
아니, 내가 갈게, 그냥.
어.
어딘데, 아.
나 이 층.
기, 거기서 기다리셈.
어. 아, 우리 여기서 고민했잖아.
어?
어디?
여기?
여기 이 단계.
응. 자,
잠깐만 갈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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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짠짠짠
야, 잠깐만.
여기.
짜란짠짠짠
I can live, I can fly.
짠짠짠
에이! 역시 내가 제일 잘하고.
I can live, I can just decide.
짜잔짠짠
야, 빨리 줘. 어, 고다.
짠짠짠짠짠.
고기 아저씨 왔어요.
내 고기 주세요.
아 그거
이엠, 이엠.
짠짠짠짠짠
맛있겠다. 나 이거 먹어야지.
아.
너도 황금 사과 줄까?
어.
여기요.
대박.
근데 언제 올라가지?
먹을 거 배달 왔어요.
와우.
우왕.
맛있다.
맛있다.
너 안 먹었잖아, 세진아.
예예예예예.
아, 아, 먹었는데?
먹었어, 나도.
자, 어느 것을 고를까?
냄새 뿜뿜.
물론 여기로 가도 되지만 난 여기로 가겠어.
나도야.
시프트 보고
이거, 이쪽이 지름길이야. 근데 좀 어려워.
그런데 여기서.
요거 해보신 분.
간다!
안 돼! 제발.
아, 실패.
Hi, 민규.
안 돼!
Hi.
제발. 무서워요.
민규, 우리 점프나 할래?
살려줘요. 와, 롤러코스터다!
아이, 미쳤냐?
예?
야, 시속을
안 돼!
걸래?
걸어야지. 아니.
어?
너 솔직히 걸고 싶지.
어.
뭐지?
방송이잖냐.
그렇군요.
뭐지?
걸로 가게 그냥? <laughs>
뭐지?
어, 이거 될 수도 있어. 그래서 내가 해보는 거야.
내가 한번 해볼게.
철문을 부시고 들어가 보자.
I can live
아, 지옥이다. 아.
아니, 왜 이렇게 미끄러워?
like can just say.
근데? 나이?
유후. 아, 뭔가 얼마나 좋은.
세진아.
너희들 시스타 좋니?
아니요, 아니요.
야, 이렇게도 올 수 있는데, 좀, 그냥
싸이 좋니?
아, 바보.
돌아가는 거야.
한 칸 점프 넘어가. 안 돼.
상현아, 위에 막혀있다. 나대지 마라.
맞아.
위에 막혀있는 건 나도 간다.
너 못 가잖아.
맞아.
갈 수 있거든, 씨발 새끼야.
야, 임찬이 왔어.
죄송합니다. 왜 왔냐? 미안.
민규 hi.
이거 뭐야? 몰라. 안 왔어, 여기. Hi. 야, 밀쳐줄까, 한번?
아니야.
아, 야, 미친.
어. 미안. 대시! 민규 hi. 같은 동지네.
Hi. 어, hi.
<gasps> 요거는 싸우라고 가져가는 템이야.
야, 내가 해볼게. 자, 이런 거는 나처럼 시크하게 실패해주는 거야.
<laughs> 시크하게.
야, 이거 이 인용인데?
아, 진짜? 그럼 니 이인용, 이인용짜리 다 가져가.
어차피 우리 못해. 우리 못해. 그냥 어딘지를 모르겠어, 거기가.
아위비.
야야, 한번 쳐주는 건 실험해보자. 야, 들이박아. 들이박아.
잠깐만.
들이박아, 마. 이렇게 해볼게. 아니, 어, 야, 된다, 된다, 된다.
어!
그거 됐어. 그거 돼.
뭐?
그걸 떨어진다는 건 되는 거야.
음.
야, 잠깐만. 안 걸린다.
야, 안 들어가는 게 좋을까?
어.
마음대로. 야, 간다, 간다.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야, 매미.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실패. 안 되네.
<gasps> 이게 바로 제 필살기입니다. 살았네요.
가자! 민규 hi.
Hi. 너 몇 번이니?
안 돼, 제발, 제발.
야, 근데 너 왜 내 이름을 불러? 이거 방송 올리지 마라.
아, 아니야, 올릴 거야.
야, 세진아, 너 뭐해?
안 돼, 제발, 제발. 튀김!
버그님, 안녕하세요.